팬이나 오븐으로 스테이크를 굽다 보면 겉은 웰던, 안은 미디움처럼 레이어가 생기는 경우 많으셨죠? 반면 미쉐린 레스토랑 스테이크는 겉부터 속까지 색이 균일하게 익은 모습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스테츠 스모키젯 에어프라이어는 후면 열풍으로 전문 레스토랑에서 만든 것 같은 맛있는 스테이크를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두꺼운 안심으로 레스토랑에서 만든 것 같은 스테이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재료는 안심, 아스파라거스, 감자, 오일, 그리고 갈릭 시즈닝입니다. 먼저 안심에 오일을 살짝 발라줄게요. 여기에 갈릭 시즈닝을 모든 면에 골고루 뿌려주세요. 그리고 두꺼운 안심은 굽는 동안 모양이 무너지기 쉽기 때문에 이렇게 조리용 실로 단단하게 묶어서 모양을 잡아줍니다. 곁들일 감자는 십 분 정도 미리 삶아서 준비해주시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아스파라거스도 한입 크기로 잘라서 준비하면 재료 준비 끝입니다. 이제 준비한 재료들을 전부 스모키젯 에어프라이어에 넣어줄게요. 안심 스테이크를 대각선으로 놓고 주변에 감자와 아스파라거스를 넉넉하게 깔아줍니다. 스모키젯 에어프라이어의 다이나믹 프리셋 기능 중 스테이크 사 센티미터 프리셋 버튼을 눌러 진행할게요. 이 모드는 초반에는 백팔십 도로 조리하다가 시어링을 위해 중간에 자동으로 이백 도로 온도가 자동으로 상승하여 스테이크를 균일하게 익힐 수 있습니다. 프리셋을 설정하면 중간에 플립 메시지와 함께 알림이 뜨는데 진행되는 요리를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뒤집는 이유는 익으면서 고기에서 떨어지는 육즙과 수분이 바닥에서 수증기를 만들기 때문인데 수증기가 스테이크 바닥면에 발생되어 수분감이 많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중간에 한 번만 뒤집어 주시면 윗면, 아랫면 모두 균일하게 조리가 됩니다. 이번 스테이크는 레어를 목표로 중심 온도 오십 도가 되었을 때 고기를 꺼냈습니다. 미디움 레어를 선호하신다면 오십오 도에서 오십팔 도 정도에 맞춰서 꺼내주시면 됩니다. 접시 위에 whole grain 머스타드와 마요네즈, 칠리 소스를 섞은 소스를 깔아주고 스테이크를 올려줍니다. 가니쉬인 감자와 아스파라거스, 곁들여 먹을 피클을 깔아주고 파슬리로 마무리하면 멋진 플레이팅 완성! 가장 궁금한 스테이크 단면 먼저 공개하겠습니다. 딱 레어 수준의 굽기가 나왔고 윗면과 아랫면 모두 레이어가 끊겨있지 않고 안쪽까지 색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pan frying이나 일반 오븐에서 조리할 때처럼 겉은 웰던, 가운데만 미디움이 아니라 전체가 고르게 레어로 맞춰진 단면입니다. 스테츠 스모키젯 에어프라이어는 열풍이 뒤에서 나와 위아래를 골고루 익혀주고 온도가 중간에 자동으로 변하는 다이나믹 프리셋 기능 덕분에 요리 초보도 고급 레스토랑에서 먹던 그 느낌의 스테이크를 집에서 충분히 재현할 수 있습니다. 이번 주말 스모키젯으로 만든 완성도 높은 스테이크와 와인 한 잔 어떠세요? 기다리셨던 댓글 이벤트 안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후 좋아하는 스테이크 굽기와 그 이유를 댓글로 작성해주시면 두 명을 선정하여 스모키젯 프로 에어프라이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